Lux Jin의 역사유람, 수학과 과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에는 열역학 퍼텐셜이라 용어가 어떻게 등장하고 엔탈피란 무엇인지, 외부환경에 대해 발열 반응과 흡열 반응이 왜 구분되고 계에서 확산되는 무질서 정도와 관련하여 자발적 반응과 비자발적 반응을 어떻게 예측할 수 있는지, 르장드르 변환으로 엔탈피와 깁스 에너지를 어떻게 유도할 수 있고 열역학 퍼텐셜의 자연 변수들로 맥스웰 관계식을 알아내면 어떤 장점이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여행을 떠납니다. 1873년 미국 과학자 깁스는 가용 에너지 측면에서 화학 반응이 자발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지 미리 예측할 수 있도록 깁스 에너지를 도입하였고, 1882년 독일 과학자 헬름홀츠가 역학적 일을 염두에 두고 헬름홀츠 자유에너지, 헬름홀츠 에너지 또는 헬름홀츠 함수라 불리는 개념을 소개하였고, 1886년 프랑스 과학자 듀햄이 열역학 퍼텐셜이라는 용어를 사용하여 열역학 퍼텐셜 에너지에는 내부 에너지 U, 헬름홀츠 자유에너지 F, 엔탈피 H, 깁스 에너지 G가 있고, 내부 에너지 U는 물리화학계에서 미시적으로 분자의 병진운동, 회전운동, 진동에 따른 운동에너지와 결합에너지와 같은 위치에너지를 포함하고, 엔탈피에서 N은 그리스어로 안을 뜻하고 탈피는 열을 의미하여 계에 투입된 열량인 엔탈피 H는 계의 내부에너지 U 플러스 계의 압력인 P와 부피 V의 곱이고, 깁스 에너지 G는 엔탈피 H 마이너스 온도 T 곱하기 엔트로피 S라 정의하고, 화학생성물에서 화학 반응물의 깁스 에너지를 비교하여 화면에 보이듯 깁스 에너지 변화 델타 G를 엔탈피 변화 델타 H와 엔트로피 변화 델타 S로 표현할 때 화학 반응계에서 생성물들의 열 에너지인 엔탈피가 반응물들의 엔탈피보다 낮아 델타 H가 음수로 되면 화학 반응의 생성물에서 전자의 에너지 준위가 낮아지며 광자로 에너지를 방출하여 다른 분자들의 병진운동이나 회전운동으로 흡수되고 분자들의 운동에너지가 증가하며 발열 반응이나 전기 에너지로 나타나고 생성물의 엔트로피가 증가하여 델타 S가 양수로 되면 열역학 제2법칙에 의해 자연스럽게 무질서 정도가 증가하고 절대온도 T는 절대 0도 이상이므로 깁스에너지 변화 델타 G는 음수로 되어 화학 반응이 자발적이 되고 화학 생성물의 엔탈피가 반응물보다 높다면 엔탈피 변화 델타 H가 양수가 되어 계가 열을 흡수해야 흡열 반응이 가능하고 엔트로피 변화 델타 S도 줄어드는 경우라면 자연현상을 거스리며 무질서 정도가 감소하고 깁스에너지 변화 델타 G가 양수로 되어 외부 환경으로부터 열 에너지나 전기 에너지 등을 흡수하여야 비자발적으로 화학 반응이 진행되고 엔탈피 변화 델타 H와 T 델타 S가 같아져 깁스에너지 변화 델타 G가 0이 되면 평형 상태로 머물게 되는데 열역학 퍼텐셜 에너지들 사이에서 음의 르장드르 변환으로 엔탈피와 깁스 에너지를 어떻게 유도할 수 있고 자연 변수들 사이에서 맥스웰 관계식을 도출하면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그림처럼 온도 T로 열을 가해 엔트로피가 델타 S만큼 증가할 때 면적 A에 압력 P가 작용하여 델타 X만큼 경계면이 이동한다면 역학적 일은 화면의 식이 되고 내부 에너지 U가 델타 U만큼 증가했다면 열역학 제1법칙인 에너지 보존 법칙에 의해 화면처럼 열량 T 델타 S에 대해 계산식이 성립해야 하고 면적 A와 이동거리 델타 X를 곱하면 부피 변화 델타 V이므로 내부 에너지의 변화를 dU로 나타낼 때 화면처럼 열역학적 항등식이 표현되어 내부 에너지 U를 부피 V로 편미분하면 마이너스 P가 되고 편미분에 부피 V를 곱하며 내부 에너지 U에서 빼면 음의 르장드르 변환이 되고 내부 에너지 U를 음의 르장드르 변환하여 엔탈피 H라 정의하면 화면처럼 내부 에너지 U의 압력 P와 부피 V의 곱을 더한 값이 되고 엔탈피 H의 미분 DH는 내부 에너지 미분 DU의 화면에 보이듯 곱의 미분 법칙에 의해 압력 P와 부피 V의 곱을 미분한 값이 더해지고 열역학적 항등식으로부터 DU를 대체하면 엔탈피 H의 미분은 화면처럼 나타나 식에서 압력 P와 부피 미분 dV의 곱을 상쇄시키면 엔탈피 미분 DH는 TDS 플러스 VDP가 되어 엔탈피 H를 엔트로피 S로 편미분하면 온도 T가 되고 편미분에 S를 곱하여 엔탈피 H에서 빼고 엔탈피 H를 음의 르장드르 변환하여 깁스 자유에너지 G를 정의하면 깁스 자유에너지는 화면처럼 엔탈피 H에서 엔트로피 S와 온도 T의 곱을 뺀 값이 되고 깁스 자유에너지 미분 dG는 엔탈피 미분 DH에서 S와 T의 곱 미분을 뺀 값이고 화면처럼 엔탈피 미분 DH를 대체하고 TDS를 상쇄시키면 VdP-SDT가 되고 깁스 자유에너지는 깁스 에너지라고도 부르는데 엔탈피와 깁스 에너지라는 열역학 퍼텐셜로부터 어떤 맥스웰 관계식을 유도할 수 있을까요? 엔탈피 미분 DH에서 압력 P를 상수로 놓고 엔탈피 H를 엔트로피 S로 편미분하면 화면에 보이듯 온도 T가 계산되고 엔트로피 S를 고정하고 엔탈피 H를 압력 P로 편미분하면 부피 V가 되고 온도 T에 대해 화면처럼 엔트로피 S를 고정하고 편미분식을 압력 P로 다시 편미분할 때 편미분 순서를 바꾸어 엔트로피 S를 고정하고 엔탈피 H를 압력 P로 먼저 편미분하여 부피 V를 계산한 후 압력 P를 상수로 고정하여 엔트로피 S로 편미분해도 편미분 순서만 바뀌었기에 결과값이 같아지므로 엔탈피 H로부터 화면처럼 맥스웰 관계식이 얻어지고, 마찬가지로 화면처럼 온도 T를 상수로 고정하여 깁스에너지 G를 압력 P로 편미분하면 부피 V가 되고, 압력 P를 고정하여 깁스에너지 G를 온도 T로 편미분하면 마이너스 S가 되고, 압력 P를 고정하고 부피 V를 온도 T로 편미분할 때 편미분 순서를 바꾸어 압력 P를 고정하고 깁스에너지 G를 온도 T로 먼저 편미분하여 마이너스 S를 계산하고 온도 T를 고정하여 압력 P로 편미분해도 2차 편미분 값이 같아져야 하므로 화면에 보이듯 깁스에너지 G로부터도 맥스웰 관계식이 나타나고, 이전 여행에서 살펴보았듯이 열역학적 항등식의 내부에너지 미분 DU에서 헬름홀츠 자유에너지 미분 DF에서 맥스웰 관계식을 얻어 열역학 퍼텐셜에 대해 유도된 맥스웰 관계식으로 압력 P, 부피 V, 온도 T, 엔트로피 S 사이의 편미분 관계식을 이용하고 르장드르 변환으로 독립변수를 바꾼 열역학 퍼텐셜 사이에서 접근이 비교적 용이한 상태 변수로 상태함수의 거동을 유추하여 열역학 퍼텐셜의 자연 변수들이 어떤 관계를 가지는지 이상기체의 상태방정식, 정적 비열, 정압 비열 등 열역학적 특성에 대해 예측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열역학 퍼텐셜이라는 용어가 어떻게 등장하고 엔탈피란 무엇인지, 외부환경에 대해 발열 반응과 흡열 반응이 왜 구분되고 계에서 확산되는 무질서 정도와 관련하여 자발적 반응과 비자발적 반응을 어떻게 예측할 수 있는지, 르장드르 변환으로 엔탈피와 깁스 에너지를 어떻게 유도할 수 있고 열역학 퍼텐셜의 자연 변수들로 맥스웰 관계식을 알아내면 어떤 장점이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이 채널은 과학의 수학적 논술 배경을 좀 더 넓은 시야에서 하나씩 이해하면서 과학 지식을 정리하고 일상생활의 상식과도 연결할 수 있도록 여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행 중 의문사항이나 도움이 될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무료인 채널 구독으로 계획된 순서에 따라 빠짐없이 여행에 동참하시면 선조들이 애써 다져온 역사적 이론들을 좀 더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룩스진의 역사유람 수학과 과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